그동안 내가 뭐 해보고 싶었던 거, 저거 꼭 내가 사고 싶었던 거고, 저건 내가 꼭 하나 더 해갖고 뭘 내고 싶었는데, 이런 분들. 그게 된다니까요. 내년에. 문서를 잡을 어떤 그런 게 많이 들어오죠. 커졌기 때문에 괜찮아요. 노후는. 이 상태로 쭉 가서 내년에 확장이 되고 더 좋잖아요. 그럼 거기서 더 번다든지 쟁여놓고 부동산 사놓고 해서 큰 어떤 이변이 없는 한은 더 활기차고 노년운이 되게 좋단 말이에요. 안녕하세요. 천상황후입니다.
반갑습니다, 선생님.
네네.
또 이렇게 오랜만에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.
네.
사실 날씨가 굉장히 추워졌고요.
네.
이제는 또 신년운세를 보는 연말의 시즌이 왔습니다.
벌써 그렇게 됐네요.
그쵸.
네.
올해 좀 윤달이 있어서 음력으로 미루긴 했지만 양력으로는 벌써 11월 달이기 때문에 오늘 볼 띠의 주인공은 우리 26년 병오년의 소띠분들의 신년 운세 어떤지 한번 보려고 합니다.
네. 소띠. 그러면은 올해에 소띠분 2025년에 들어서서 소띠이신 분들, 아, 정말 고생 많으셨네요. 아우, 근데 이것저것 뭐 쉽게 뚫리거나 되는 게 없는데도 이분들은 그 특유의 인내력이 굉장히 강하세요. 그 진짜 소처럼 묵묵히 뚫고 나가는, 전진하는 어떤 이런 굉장히 강하신 분들이 많거든요. 그래서 원래는 뭐 자질자질하게 이렇게 좀 속썩이는 것도 있었고, 억울한 일 당하신 분도 있었고, 뭐 이렇게 약간 시비 구설 뭐 이런 게 좀 있었던 분들이 많이 잡히거든요.
네.
근데 이제 그냥 속 썩었다, 스트레스 좀 많이 받았다 이렇게 생각은 드는데, 고생 많으셨고요. 뭐 사람이 살다 보면 또 그런 것도 있고, 또 이렇게 넘기시는 분들 많아요. 이분들이 또 약간 이게 이 세심한 것도 같은데 또 쿨하신 분들이 많아. 의외로 크게 이렇게 노시는 분들이 많아요. 사업하시는 분들, 그 다음에 상업, 영업하시는 분들. 그래놔서 뭐 자질구리하게 이런 거 저런 거 많았는데 이제 이 한 해, 올 한 해도 지금 뭐 거의 11월 달에 들어왔으니까 고생들 많으셨지만, 내년에는 굉장히 좋을 것 같으니까요. 원래 고생하신 이 소띠분들 다 파이팅 하시고, 각자 제 자리에서 더 열심히 하시면 분명히 내년에는 좋은 결과가 있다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네요. 네.
사실은 또 굉장히 기대가 되는데요. 그럼 아무래도 신년 운세인 만큼 나이별로 들어가서 한번 봐주실 수 있나요?
네네. 네. 아, 나이별로, 그렇죠. 원래보다는 내년이 좋아야 되죠. 좋은 일이 많을 거라고 이렇게 나오니까 입에서.
자, 그러면은
우선 조금 이제 한창 사회생활을 많이 할 나이죠.
네네.
1997년 30살 되시는 정축생 소띠분들이에요.
네. 네네. 30살, 1997년 30살 정축생이신 분들, 뭔가 뭐 이 공무원 시험 쪽으로 뭐를 그 시험 공부 줄이 보이면서 공부를 하시는 분들이 막 자격증을 딴다든지 뭐 어디에 하여튼 전문직을 뭐 따시는 건지, 사회생활 하시다가 갑자기 진로를 바꿔서 안 되겠다, 내가 더 나이 더 먹기 전에 뭔가 공부를 해서 이렇게 공무원 쪽이나 안정된 어떤 무슨 그 전문직 있잖아요. 뭐 변리사, 예를 들면 뭐 회계사, 뭐 이런 쪽, 뭐 그런 쪽으로 도전하시는 분들이 많고 그 마음을 먹는다 그래요. 새해 되면은. 그러니까 아마 원래 지금 가을, 겨울부터 아마 그런 마음이 평상시 좀 있었는데 점점 강해져서 내년 초에는 실행에 옮길 것 같아요.
오.
예. 그쪽으로 도전해서 내가 안정된 삶을 좀 살고 싶다. 왜냐하면 지금 너무 시대가 우리나라도 불안정하고 너무 뭐 어떻게 믿고 어떤 식으로 이렇게 가야 살아야 될지 참 어렵거든요. 그래놔서 또 이분들은 굉장히 자기가 독립적인 것도 좋아하고 독립도 좋아하고 자기 인생은 자기가 꼼꼼히 계획을 세워서 이렇게 하고 싶지, 탈피하고 싶지, 막 누구한테 뭐 기대고 부모라고 뭐 돈이 있다고 뭐 저 의지하고 어떤 이거 굉장히 싫어요. 질색해요. 독립심이 되게 강해요. 그래서.
그럼 그런 걸 준비한다고 하면 이분들 합격은 좀 있을까요, 선생님?
원래 하셨던 시험을 보셨던 분들도 아마 좀 한 50%, 60% 정도는 합격하셨고 하셨을 것 같고, 내년에도 되게 좋거든요. 내년에 정말 공부 바짝 하셔갖고 내년, 내후년까지 이렇게 운이 상승세예요. 어떤 그런 쪽으로 합격운은. 그러니까 뭐 면허증을 따든 뭔증을 따든 빨리 하셔갖고 내년, 내후년까지 쇼부를 딱 보실 마음으로 달려들어서 하셔야 돼요.
좋습니다. 우리 정축생 소띠분들 빡 달리시길 바라겠고요.
네네.
이어서 1985년 42살 되시는 을축생 소띠분들입니다.
이분들은 이제 뭐 40줄이니까 자녀들도 있고 웬만큼 결혼 생활 하시고, 근데 이때까지 굉장히 좀 불화가 좀 많았다 그래야 되나? 부부간에 가정 문제에서 뭐가 아니면은 그런 분들이 안 좋았던 분들이 내년 26년 되면요 굉장히 사이가 좋아져요. 부부 금술이 화목해진다. 가정이 화목해지고 또 그 전에 뭐 이혼을 하셨다든가 예를 들어 뭐 이렇게 되신 분들은 새로운 짝을 내년에 맞아서 결실을 맺어요. 속전속결이네요 좀. 뭐 뜸들여서 뭐 더 만나보고 몇 년 더 사귀어보고 이게 아니고 좋은 사람이니까 금방 이렇게 합해요. 살림도 합하고 뭐 혼인신고를 하든지 재혼, 이렇게. 근데 그게 더 좋다고 나와요.
진짜요?
예. 하셔라 나는. 그 어떤 그런 어떤 인연의 어떤 이성의 어떤 인연법 들어와서 내년에 되게 좋고, 그 다음에 자손들도 낳는다 이렇게 나오네. 늦게 하신 분들인가?
자손도 들어와요?
예.
너무 좋은데요?
없었던 분들도 자손이 잉태를 해서 생겼든지 낳는 분들도 있어요. 좋은데요?
좋습니다. 우리 을축생 소띠분들 굉장히 좋다고 하니까 이 기회를 좀 잘 활용하면 좋을 것 같고요.
네네.
이어서 1973년 우리 54살 되시는 계축생 소띠분들입니다.
이분들은 다사다난했어요. 원래까지. 정말 괴로우신 분들은 말도 못하게 괴롭고, 뭐 돈 문제, 뭐 채무관계인지 뭐 쫓기듯이 내가 쓴 것도 아니야. 뭐 그러니까 뭐 보이스피싱을 당한 건지 아니면은 뭐 중간에서 어떻게 돈을 연결해줘서 뭐 보증식으로 약간 뭘 얻어줬는데 소개해서 돈을 풀게끔 해서 했는데 그 사람은 정작에 사라지고 내가 책임을 져야 돼. 그래서 마음고생이 정말 많고 억울하고 분하고 땅을 치고, 아, 이놈의 자식들 내가 사람을 다시는 믿나 봐라 막 이런 말이 저절로 마음에 가득해요. 이런 분들이 많아요. 그래놨는데 그래놔서 참 돈 문제 어떤 이런 거 뭐 시비, 그 다음에 뭐 관재 막 이런 게 원래는 좀 많이 들어가고 좀 힘들었단 말이에요. 이것이 이제 연말 넘어가고 내년 되면은 또 사그러지면서 많이 소멸돼요. 많이 해결이 된다든지 뭔가 어떻게 원위치로 뭐가 된다는 거겠죠. 그래놔서 내년 초에는 괜찮습니다. 이제 크게 한번 호되게 경험하고, 사람은 절대 믿으면 안 돼요. 그거를 공부를 했다 생각하시고 이제 사람 보는 눈을 잘 키우셔갖고 또 새롭게 출발을 하셔야 돼. 내년에 새롭게 출발해요. 새롭게 새로운 직장, 새로운 집, 뭐 새로운 배우자, 뭐 이런 식으로. 그런 게 많이 나오네요.
좋습니다. 사실 그동안 고생을 하셨다고 하는데 새로운 직장, 새로운 출발을 하려면 이분들 금전의 흐름 굉장히 중요하잖아요.
네.
계축생 소띠분들 금전은 좀 어떨까요? 26년에?
금전이 원래는 되게 많은 사주예요.
네.
많이 내가 이렇게 뭐 뭉쳐놓고 꿍쳐놓고 있든지 아니면은 내가 다 써도 계속 돈은 들어와요. 왜냐하면 내가 그런 기술을 갖고 있다든가 뭐 특별한 어떤 뭐 기술이 있든지 전문 기술이 있든지 아니면 뭐 집이나 형제에서 뭔가 팔아서 들어오든지 뭐 누가 대주든지 하여튼 금전의 운은 굉장히 원활하고 큰 돈도 만지고 이러는데 원래 많이 탕진을 했든지 나가고 생각지 않게 그런 분들이 많은데 내년에 들어서서는 다시 시작하는 마음으로 차곡차곡 이제는 내가 모아야 돼요. 일 벌리거나 막 쓰거나 들어온다고 이렇게 하면 절대 안 돼요. 마지막 기회거든요.
조금 잘 활용을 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고요.
네.
이어서 1961년 이제 66세 되시는 신축생 소띠 분들이에요.
이분들은 굉장히 활발하게 움직이시는데 원래까지는 뭐 그래도 내가 그래도 잘 살았다, 잘 이뤄놓고 지금도 그냥 괜찮다 이러시는 분들이 되게 많고, 그러니까 보합세인 거예요. 뭐 크게 막 이렇게 뭐 내려가고 뭐 이런 건 없고 올라가신 분들은 그래도 있어. 좋은 일로 뭐 재물이 는다든지 뭐 확장을 했다든지. 근데 내년 됐어도 이제 일곱수가 들어오니까 성주운도 들어오고 내년에는 또 확장. 원래 하시려고 했던 분들은, 옮겼던 분들은 괜찮지만 옮길까 말까 뭐 어떤 이런 운이 들었는데 결정 못 내리고 작업 문제나 어떤 그런 것 때문에 내년 초에 아니면 중반까지는 내가 확장을 한다든지 뭔가 뭐 더 넓혀서 딴 데 또 뭐 간다든지 넓혀서 했던 확장, 이동, 이전 이래갖고 되게 좋아요. 진짜로. 그동안 내가 뭐 해보고 싶었던 거, 저거 꼭 내가 사고 싶었던 거고 저건 내가 꼭 하나 더 해갖고 뭘 내고 싶었는데 이런 분들, 그게 된다니까요. 내년에 문서를 잡을 어떤 그런 게 많이 들어오죠.
그럼 사실 좀 어떻게 보면 이분들 굉장히 기회가 많은 해운년이 될 것 같은데요. 이분들 어떻게 보면 아직 청춘이지만 말년을 또 준비하는 시기잖아요.
네, 그렇죠.
그래서 이분들 말년운은 좀 어떨까요?
이분들은 굉장히 신중해요. 인생을 뭐 이 고력을 다 겪고 살았기 때문에 이 정도 나이 되시면 이제 웬만큼 보면 착 보면 압니다. 막말로. 그래가지고 어리석은 그런 실수, 뭐 사람한테 당한다든지 뭐 보증 잘못해서 뒤집어진다든지 뭐 완전 다 털어먹고 내가 길거리 나왔는다 이런 건 없어요. 굉장히 그래서 인생 공부도 많이 하고 이런 보는 눈이 많이 커졌기 때문에 괜찮아요. 노후는 이 상태로 쭉 가서 내년에 확장이 되고 더 좋잖아요. 그럼 거기서 더 번다든지 쟁여놓고 부동산 사놓고 해서 큰 어떤 이변이 없는 한은 더 활기차고 노년운이 되게 좋단 말이에요.
그럼 궁금한 게 이 나이 때 되시면 사실 자식 덕을 또 볼 수도 있는 나이잖아요.
네. 그쵸.
자식의 운기는 어떻게 들어올까요?
자식들은 다 괜찮아요. 이분들이 굉장히 깐깐한 스타일이고 아주 고든 성격이에요. 불의를 보면 못 참고 이상한 어떤 그런 머리를 써서 그렇게 빼내고 이런 거를 못하고 정말 정직하게 사신 분들이기 때문에 자기가 먹을 것도 많고, 근데 자식을 많이 주는 분도 있지만 거의 다 안 줘요, 남자분들은. 왜? 나도 이렇게 홀로 걷고 너도 네 인생 너가 겪으면서 살아. 그리고 자식이 또 많아요. 많았고 여기가 엄마 아버지가 예를 들어 부모님이 조금 덜해서 뭐 막 도와준다고 그것도 싫다 그래요. 자존심이 아, 아니야, 싫어. 니네는 니네가 번 걸로 니네가 먹고 살아. 나도 열심히 몸 안 망가졌고 내가 누울 때까지는 우리들이 뭘 해서라도 너네 신세 안 지고 우리는 먹고 살 수 있어. 긍정적이고 굉장히. 그래서 도움도 싫어라 해요.
어떻게 보면 굉장히 진짜 소처럼 우직하신 분 같은데 사실 이렇게 해서 26년 병오년에 이분들 신년운세를 한번 알아봤습니다.
네네. 네. 네.
굉장히 좋은 내용이 많이 있었고 이분들이 필요한 내용을 좀 확인을 하셨으면 좋을 것 같은데 지금 선생님이 띠만 가지고도 이렇게 자세히 나오잖아요.
그러네요. 네.
근데 아무래도 선생님이 신점 영점으로 보는 무당 선생님이다 보니까 이분들이 개인 신점을 보는 게 제일 정확하겠죠?
그렇죠. 그거는 세부적으로.
좋습니다. 그럼 마지막으로 이분들 영상 보시고 26년 병오년에 진짜 말처럼 어떻게 한번 달려보시라고 좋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26년에는 소띠분들이 나는 별로 안 좋아갖고 사실은 보면서도 좀 걱정도 많이 되고 옛날에 그랬는데 생각외로 내년이 되게 좋으네요. 좋으신 분들이 되게 많아요. 이렇게 좋은 건 난 처음인 것 같아, 소띠 보면서. 그래서 제가 <laughs> 기분이 좋고요. 어쨌든 내년에 병오년이잖아요. 병오년을 맞이해서 새해부터 더 좋은 일도 많고 뭐 중간에 어렵고 이런 사람도 있겠지만 어떤 그 끈기, 인내력 있거든요. 그런 걸로 버티시고 참고서 열심히 내가 내 자리에서 열심히 내 일을 하고 뭔가를 가족들을 사랑하고 뭔가를 이렇게 해 나가면 내년에 어쨌든 결실을 좀 많이 보는 해예요. 뭐 공무원이 됐든 뭐 회사가 됐든 뭐 직장이든 결혼 문제든 자손들의 어떤 경사들도 있고 하니까 희망을 가지시고 힘드시지만 힘드신 분들 지금 다 용기를 가지시고 제 유튜브를 보시고 꿋꿋이 다 이겨내시고 아주 정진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좋습니다. 자, 그럼 오늘도 선생님 영검하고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